하나, 둘, 셋! 여러분 미안, 좀 누울게요.
여자아이가 되고 싶어 같은 노래 신청하려고 했는데 그냥 채팅창에서 추천받은 걸로 하겠습니다.
노래 신청이 드디어 왔군요. 내가 저 노래를 외운 건 아니지만은 노래 제목만 봐도 어떤 노래인지 알아. 아, 참고로 이거 부르신 분 남자임. 허들이 너무 높다. 영목이 안 돼요. 제가 영목 못해요. 아, 이분 같은 케이스는 원래 톤도 되게 높으시고 높은 노래를 정말 잘 부르십니다. 그래서 남자 톤, 여자 톤 다 가리지 않고 잘합니다. 아, 갑자기 마후마후님 영업하고 싶다. 하나만 더 들려드리고 싶다. 아, 이것만 들려드려야지. 와, 멋있다. 개멋져. 어쨌든 이런 분이 부른 노래입니다. 부르기 힘들어요. 여목 단련하실 아니에요. 싫어요. 냥. 잠깐만.
하나, 둘. 진지하게 이거 세팅 제대로 하고 와볼까? 확실히 그냥 너무 기계변조 같은 느낌 다른 걸로 바꿔보자.
하나, 둘. 아, 이건 아니야? 알았어, 미안해요.
목소리 테스트 합니다.
나는 인공지능 AI입니다. 하나, 둘, 셋.
VTV. 그렇다. 나는 옴닉이다냐. 지금부터 지구를 침략하겠다. 야, 인간들의 종말이 도래했다.
슈블 누나 나 죽어.
레나이님 1,000원 고마워요, 냥. 이왕 한 김에 끝까지 해보자. 어차피 내일 방송 못하니까 오늘 할 수 있는 거 다 보여주자. 이왕 이렇게 켰으니까 애교 한번 해볼까? <laughs> 서비스예요. 서비스. 아, 미안. <laughs> 많이 갔어. 아, 고멘. 아, 미안합니다. 소리 끄고 말하고 있어서 미안해. 아, 진짜 미치겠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안 하면 오해한다고. 네카가 아니에요? 지금 속이는 거예요. 지금 시청자들 속이는 거예요. 라고 했는데 누가 봐도 물론 변조 목소리긴 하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아니야, repeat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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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애교 하나 더 해보자. 슈블이 오늘 이불에 지도 그렸어. 소금 받아오라고 쫓겨났어. 슈블이 소금 얻을 곳이 없어. 트수 오빠들 전에 부탁해. 소금 사서 만화 드려야 돼. 오빠들 많이 도와주세요, 야.
아까 보셨죠? 이 버전이 지금 이런 문제가 있어요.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 이거 수정하고 다시 수정하고 해야 돼 그냥.
오늘에야말로 내 노트북이 맛이 갔구나 했는데 슈블님 애교 중이었군요.
아하, 지나가는 바람이 1,000원 감사합니다 냥. 맞아요. 네, 노트북이 막 간 게 아니에요. 제가 막 갔죠. 냥! 아, 팔다리가 길어진 시불냥이 입니다 냥. 원래 이게 나의 비율입니다. 원래 비율 맞아요 이게. 냥.
담배 피시는지 계속 손이 그렇게 보여요.
아, 정말 힘들구만. 오늘 특히 방송 더 힘든 것 같아 냥. 당근도 지금 흑화했잖아 냥. 흑화한 당근을 꺼낼 수 있는 LD 폼이라고 냥. 마이크도 흑마이크지. 그치. 다 어두워. 당근이 썩은 거야? 아니 <laughs> 그냥 어둠의 마이크라고 할 수 없. 아니야, 어둠의 당근이라고 할 수 없. 썩었어! 썩은 거야 그냥. 네 마음처럼 썩었어. 됐어. 익명의 유저님 사나사나 어서 오십시오 냥. 산사산 사나사나. 아, 그리고 호치호치 안 했구나. 나중에 호치호치 한꺼번에 해드릴게요. 25개야? 와, 개쩐다. 잠시만 목소리 좀 바꿀게요. 이거는 왠지 바뀐 목소리 해야 될 것 같아.
호스팅 갈게요. 아, 호스팅이란다. 아, 대사 틀렸어. 아, 시골이 바보. 바꿔. 아가씨가 틀렸어. <laughs> 자, 다시 갈게요. 자, 호치 받아요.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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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치,
눈나 땅콩 다시 뗀 거야냥.
너무 귀여워요.
호치, 호치, 호치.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은 방종 이렇게 하자 그냥. 자, 그럼 방종을 할 건데요. 시원해 뽀뽀 제발. 아, 진짜. 자, 이제 마감할게요. 투표. 마감.
굉장히 기뻐 보이는 슈블이의 모습이다냥.
우와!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탄식은 하늘을 가리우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희망은 이기 날개를 접었나. 대지는 죽음에 물들어 검은 태양만이 아직 눈물 흘릴 뿐. 마지막 한 줄기 강물도 말라버린 후엔 남은 건 사기뿐인가. 이미 예언된 미래조차 지킬 의지 없이 허공에 흩어지는 날 강철의 심장 천둥의 날개 펴고 결산의 칼을 높이 든 자여 복수의 이빨 증오의 발톱으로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강철의 심장 천둥의 날개 펴고 결산의 칼을 높이 든 자여 복수의 이빨 증오의 발톱으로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라젠카 세이버 라젠카 세이버 라젠카 세이버 라젠카 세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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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버. 그쵸? 됐죠? 500R. 3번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